자, 다음 83번 문제 볼게요. 자, 도형의 이동. 자, 교육청 기출문제 83번입니다. 자, 보자. 자, 직선. 자, 요런 직선을 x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 이동시켰대. 그치? 그랬더니 이 원과 접했다고 얘기했네. 그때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래. 자, 이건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죠. 자, 이 함수가 지금 이 직선을 x축 방향으로 n만큼 이동시켰으니까, 자, 우리가 찾고자 하는 직선은 자, 3의 x-n, 그치? 플러스 17은 0. 자, 이런 직선이겠다. 그쵸? 자, 즉 정리해주니까 자, 3x 플러스 4y 마이너스 3n 플러스 17은 0. 자, 이런 직선이네. 자, 이 직선이 원하고 접한대. 자, 우리 직선하고 원하고 접한다면 우리 뭐 이용합니까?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 R과 같다. 이 새끼 이용하는 거죠. 그쵸? 자, 그러니까 접했으니까 우리 원의 중심, 아, 0,0인 거 보이시죠? 자, 여기서 3x 플러스 4y 마이너스 3n 플러스 17은 0. 그러니까 지금 거리가, 그치? 자, 원의 반지름 얼마? 1과 같아져야 돼. 그치? 오케이. 자, 그럼 우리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곳이 아시죠? 자, 루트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분의, 자, 절대값 0,0을 대입했던 거. 자, 이러면 되는 거죠. 얘가 반지름 얼마? 1. 자, 따라서 뭡니까? 절대값 마이너스 3n 플러스 17의 값이, 그치? 자, 요 새끼는 우리 5가 되는 거 보이죠? 루트 25니까. 자, 5가 되는 거 알 것이고. 자, 그럼 절대값이 5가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3n 플러스 17의 값은 5가 되거나 마이너스 3n 플러스 17의 값은 마이너스 5가 되거나. 그쵸? 자, 그럼 정리해주면, 자, 넘겨주면, 자, 마이너스 12가 되나요? 그럼 n의 값은 4. 자, 또는, 자, 마이너스 3n, 자, 넘겨주니까 마이너스 22가 되네요. 그치? 그러면 n의 값은 3분의 21. 요 새끼는 자연수가 아니네요. 그러니까 자연수 n의 값은 4. 답은 4번이 되겠죠.